띵동 이백오십일 번 손님.
이거 드세요.
아, 또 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이쁜 건 알아가지고. 띵동 이백오십이 번 손님.
이것도 드세요.
어! 허니버터칩! 어, 이 구하기 어려운 걸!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요? 제가 은행 다닐 때 한때 슈퍼 왕 부자 사장님이 계셨거든요. 그분이 맨날 맨날 이렇게 음료수를 갖다 주셨는데 쪽지도 붙이고 이렇게 해서 주셨는데 여기도 쪽지 써있네? 끌리는 마음 주체할 수 없습니다. 커피 한 잔 하고 싶어요. 공일공. <laughs> 아, 멘트 왜 이렇게 올드해요? <laughs> 피디님 쓰신 거예요? 어, 뭐야. 연애 안 해보셨죠, 피디님?
허니버터칩은 뭐예요?
허니버터칩 대란이 있었던 적 있어요. 줄 서서도 못 사. 그 슈퍼 왕 사장님께서 허니버터칩 한 스무 박스를 이렇게 <gasps> 드시라고 갖다 주셨거든요. 그때 눈이 진짜 높았거든요. 그래서 연락은 뭐 못 드렸죠. 사장님 잘 지내시죠? 어떻게 결혼 안 하셨으면은 뭐 커피 한잔 할까요? 제가 이제 허니버터칩과 또 동파 꼬치 그리고 은행, 은행꼬치. 은행 맛을 안 본 것 같아요. 은행. 껍질을 벗겨 먹어야 되는 거.
네.
그냥 먹어도 돼요? 이거 독 있는 거잖아. 의심이 많아서. 꼬치 구이는 정말 실패할 수 없는 맛이에요. 어, 여러분들 꼭 해보세요. 음! 은행원이 다시 돼서 꼬치구이도 만들어보고 돈도 세보고 하니까 옛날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사진 보니까 정말 앳된 얼굴이네요. 처음에 은행 들어갔을 때 괴롭히던 선배는 없었어요?
아니 피디님, 금고 끌려가서 혼나봤어요? 내 개인 책상 어? 정리 안 했다고 금고에 끌려가서 혼났어. 아니 금고가 여름에는 시원한데 겨울에 얼마나 추운지 알아요? 와, 나도 열받네.
아, 다경 씨가 아까부터 계속 맥주를 드시다 보니까 반말을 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난 좀 더 심할 것 같아. 그죠? 이게 대물림이야. 어.
좋아요. 그러면 우리 게임 한번 해볼까요?
게임이요? 무슨 게임?
네. 이게 오만 원짜리 백 장이에요.
아우 네. 아우 백 장. 원래 되게 막 펼쳐가지고 되게 멋있게 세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근데 저는 기계 이용하죠 뭐. 어, 구십구 장! 플러스 일 장. 네, 백 장 맞습니다.
제가 일부만 집어드리면 감으로 몇 장인지
제가 삼 년 육 개월 동안 맨날 맨날 십억을 셌어요. 이거는 못 맞출까요? 주세요, 주세요.
플러스 마이너스 한 장 정도는 봐드릴게요.
만약에 내가 맞췄다 그러면은 피디님이 한 잔 드시고, 내가 못 맞췄다 그러면 제가 한 잔 먹고. 어때요?
좋습니다.
콜?
작은 돈을 드릴게요. 한번 맞춰보세요.
네.
사십 장 가겠습니다. 사십 장. 자, 갑니다. 여덟 장이나 오버됐네요. 이거는 못 맞출까요? 삼 년 육 개월 밖에 일을 안 했잖아요. 아직은 짬이 많이 부족한 간장게장, 예, 게장이었어가지고.
우선 틀리셨으니까 한 잔 드셔야죠.
피디님, 근데 이거 자존심 상해다. 한 번만 더 가자. 아,
여기 있습니다.
아, 이거 또 자존심 상한데. 아, 저는 그래, 여장부답게 서른여덟 장 갈게요. 서른여덟 장. 오, 열 장이나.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틀린 거니까 제가 열 장만 가져갈게요. <laughs> 어?
아까랑 숫자가 똑같았어요.
어, 소름 돋았어. 왜 그래 진짜. 피디님 왜 그래요? 아, 제, 네, 전국에 있는 은행원 여러분들, 아, 죄송합니다. 노고가 많으시죠? 힘내세요.
네, 우선 한 잔 드시고요.
<laughs> 똑같이 줬어? 아까도.
그죠, 일부러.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왠지 근처라도 가길 바라는 마음에.
아, 은큼해. 피디님 은큼해. 아. 아휴.
농협 다닐 때가 좋았어요? 아니면 지금이 좋아요?
그때에 비해서 배고프고 돈 없고 막 일 없고 이럴 때는 그때가 그립죠. 근데 물론 지금도 좋아요. 지금은 내가 어, 다양한 삶을 살아보고 재밌으니까. 제가 농협에서 일했었잖아요. 근데 씨에스 교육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저를 괴롭히던 그런 대리님들도 무조건 내 얼굴 보기 싫어도 무조건 그 영상을 꼭 교육을 통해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때 조금 희열을 느끼더라고요. 아, 제가 또 아침 드라마에 고정으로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또 알아봐 주시고 연락이 또 많이 오더라고요. 아, 진짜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이렇게 관두더니 어? 하면서 저를 약간 조금 그랬던 분들도 지금은 누구보다도 응원을 하고 되게 어, 격려를 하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더 앞으로도 남에게 웃음을 주고 그리고 감동을 주는 그런 연기자가 되려고 합니다. 은행 다니던 그런 저의 썰을 풀어봤는데 그때를 떠올리면서 저는 약간, 약간 뭉클한 것도 있었고 어, 되게 아련한 그런 추억 같은 게 생겼거든요. 되게 어, 새롭네요. 네. <laughs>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다음 주에는 어떤 디케이 이십삼 아이덴티티를 만나볼 수 있을까요? 다중씨, 아니 <laughs> 다경씨의 아이덴티티는 계속됩니다. 쭉! 여러분 좋댓구알 사랑해요. 다음에 만나요.